예, 제가 지금 생애 최초로 주택을 좀 매수할까 하는데요.
네.
그런데 저랑 저희 아버지랑 좀 의견이 갈려서 아버지는 의견 좀 더 기다려보자는 입장이고 저는 이 정도면 좀 살법하다 이 생각이 들어서 좀 더 견해를 구하고자 연락드렸습니다.
음. 음. 전화 잘 주셨어요. 매수 타이밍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떤 지역에 어떤 부동산 보고 계세요?
예, 분당 정자동의 한솔마을 4단지 주공 아파트입니다.
네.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고 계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세한 부분 전문가 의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님은 이거를 구입할 시기가 됐지 않았느냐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뭔지 저한테 설명해 주실래요?
예. 아, 예. 일단은 그 전 고점 대비 한 30% 정도 지금 가격이 하락한 걸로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그 네이버 부동산 기준으로 했을 때 호가가 5억 정도까지 나와서 여기서 제가 조금 더 그 판매자 분이랑 얘기를 해가지고 조금 더 깎아서 산다면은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으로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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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가장 큰 이유군요.
예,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 아파트의 장점을 볼게요. 장점.
예,
장점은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많이 하락을 했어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는 94년도 여기 아파트들이 다 신도시 아파트 일기 신도시가 92년에서 94년도에 입주를 했거든요.
예, 맞아요.
그래서 94년도에 입주를 해서 얘는 2년이 지나면은 30년이 돼서 재건축을 시도할 연한이 돼요.
예,
그런데 더 좋은 거는 얘는 현재 용적률이 140 몇 프로인지 모르겠어요. 8%인가 5%인가 대충 한 이 정도 돼요.
8%요. 예, 148입니다. 예, 예.
8%. 그런데 얘는 사실상은 이 분당으로 따지면은 한 190%까지는 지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업성이 아주 나쁘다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어요.
네.
그래도 어느 정도는 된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입지적으로도 충분히 정자역하고 가깝기 때문에 분당에서는 나름대로 상당히 괜찮은 지역이에요.
음, 네, 네.
이게 이 아파트의 장점이에요. 자, 그럼 단점을 제가 얘기해 볼게요.
네, 맞아요. 예,
왜 얘는 전부 다 소형 아파트예요, 여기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전부 다 소형 아파트인데 이 소형 아파트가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까요?
아마 금리 상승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떨어진 이유가 왜 아까 한 30%라고 했잖아요.
예.
그럼 분당은 전부 다 30% 떨어졌냐 이거죠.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아니 소형은 지금 이 시대가 필요로 한 세대잖아요.
네.
왜냐하면 1, 2인 가구가 1인 가구, 2인 가구가 무려 지금 한 67% 가까이 갈 거예요. 우리나라는.
네.
앞으로 더 늘어날 거고요. 그래서 정부가 09년도죠. 13년 전인가요? 이때 도시형생활주택이라는 걸 만든 거예요.
네.
1, 2인 가구 때문에 늘어나니까.
네.
이걸로 부족해서 박근혜 정부 때는 오피스텔도 주택으로 쓰게끔 풀어준 거예요.
네.
흐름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소형 주택이 많이 필요를 한데 소형 단지면은 사람들이 많이 선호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많이 선호한 단지가 왜 이렇게 떨어지냐는 거예요. 떨어진 이유가 뭐냐라는 거거든요. 아니 재건축도 가능한데 그럼 다른 사람이 이걸 모르겠느냐 이거죠. 정자하고 그렇게 멀지도 않고 떨어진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거든요. 제가 보는 눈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네.
얘가 재건축이 된다고 가정을 합시다. 안 되는 건 아니라 된다고 가정을 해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148%에서 190 아니라 200%를 준다 하더라도 약 한 50 정도, 그러니까 약 한 3분의 1만큼 늘어나죠.
네.
3분의 1만큼 세대수가 참 면적이 늘어나잖아요. 듣고 계세요?
네네네.
그럼 3분의 1만큼 면적이 늘어나면은 지금 이걸 갖고 있는 사람은, 지금 우리 시청자분님은 이건 몇 평짜리 보셨어요?
15평짜리 봤습니다.
15평짜리. 그러면은 늘어나는 비용을 하고 15평짜리를 분양을 받을 거냐 이거지. 지을 때도 이렇게 작은 세대로만 지을 거냐 이거지.
음.
지을 때는 30평대나 20평대나 이렇게 중심이 돼가 갈 거라 이거지. 제 생각에는. 왜 거기 있는 주민들은 그렇게 원할 거니까.
네. 네네.
그러면 세대수로는 3분의 1만큼 늘어날 수 있냐라는 거예요. 못 늘어난다는 거죠.
네.
세대수가 못 늘어나면 돈은 누가 내야 돼요?
살고 있는 사람들이요.
그렇죠. 주민이 내야죠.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전 세계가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인플레이션이죠.
네.
그것도 하이퍼 인플레이션이죠.
네네.
하이퍼 인플레이션에 대한 자재비가 엄청 높죠. 지금 당장 이 아파트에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네.
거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답이 또 나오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다 떨어지니까 굳이 소형 갈 필요 있어?
네.
20평대나 30평대도 가까이 왔는데 그거 기다렸다가 그런 걸 사는 게 맞지 않아 하는 수요층도 있겠죠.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얘기한 그런 요소들은 그런 거 생각하면 지금 구입하면 안 된다는 내용이 나오죠.
음.
그러면 거기에 1대1도 안 되지만 만약에 15평이 지어졌다. 신축 15평이 지어졌다. 그러면 공짜로 줄 거냐 이거죠.
네.
절대로 공짜로 안 해. 돈을 내겠죠.
네.
예를 들어서 거기에 2, 3억을 낸다고 치자고요.
음.
그러면은 지금 5억 주고 사서 2, 3억 내면 8억이 되죠.
네.
거기에 신축이 나와서 15평짜리를 8억 주고 샀었을 때 돈이 남겠느냐라는 거예요.
음.
별로 남을 것 같지 않죠?
네.
네. 그래서 가격대가 조정이 되는 거예요. 올라갈 때는 그런 거 생각 없이 너도 나도 다 올라가니까 그렇지만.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시청자보다는 아버님 쪽이 판단해요.
음.
세월이 지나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더 무너지면, 물론 얘가 많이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예예.
앞으로 떨어진다고 해서 여기 5억짜리가 3억 되고 그러지는 않아요.
네.
충분히. 그렇지만 충분히 더 시간을 가지고 시장을 여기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좀 지켜보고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충분히 오니 서두를 필요 없다는 거지.
네. 음.
서두르는 이유는 얘가 갑자기 올라갈까 봐 그러는 거예요. 물론 일부 반등할 수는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한 가지가 딱 있는데 지금 정부가 일기 신도시 전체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안을 짜겠다고 그랬어요.
네.
그렇죠?
네네.
저도 경제학 박사 공부를 하면서 논문을 일기 신도시에 대한 용적률을 어떻게 해주고 아니면 용적률 거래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논문을 쓸까 하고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그거는 너무 어려워요. 논문이 안 나오더라고.
네.
근데 분명한 거는 정부가 나서서 이 전체를 어떻게 그림을 다시 짜서 전체를 뭐 어떻게 해준다든가 그런 방법 이외에는 일기 신도시는 답이 없더라고요.
네. 네.
5군데가.
네.
그래서 언젠가는 정부가 나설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10년 전부터 제가 얘기하고 있어요.
네.
이거를. 이제 정부가 나선다고 했거든요.
네네.
나서서 어떤 밑그림을 그렸었을 때 그 밑그림이 모든 사람들에게 호응이 들어온다면 가격은 살짝 다시 반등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제 생각이 맞다면은 그 밑그림을 그렸다고 해서 이게 다시 부서지고 지을 때까지는 앞으로 20년 걸리지 30년 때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반등은 있을 수 있지만 지속적인 반등은 쉽지 않다.
음.
그거는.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은 그런 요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라면은 약 한 앞으로도 2, 3년, 3, 4년을 더 참고 기다리면서 시장을 충분히 좀 지켜보겠다.
네네. 네. 음.
그런 다음에 의사결정을 하겠다. 거기까지가 제 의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됐나요?
예예.
네, 고맙습니다. 그 정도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